오케이. 자, 보여주십소.
샤워 텐트 접는 법.
어허, fold 해가지고. 그러면 한쪽으로 옆으로 그냥 지가 알아서 자리를 찾네.
그냥 이렇게 저절로.
근데 저기 뭐야, 그 문이 자꾸가 위로 가야 돼?
아니, 상관없어.
상관없어?
어, it doesn't matter.
어, 다시 한번.
이번에는 반대로, 아까는 자크가 위로 갔고, 반대로.
자꾸, 이제는 자꾸가 없이 반대로.
조금 더 저기 하네. 방향이, 자크가 더,
자꾸가 위로 올라오는 게 더 도움이 돼. 어, 훨씬 bend가 잘 된다, 여보.
방향이,
어, 그 다음에 그냥 자기가 연습을 한 10번 해가지고
뭐, <laughs> 잠깐만.
또 까먹었어, 그 사이에.
아니야, 잠깐만. 이렇게 해가지고, 안으로 넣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속으로 또.
어. 오케이, you did it.
어허, 어허,
수고했어요. 그 다음에 그 백에다 넣고.
어허. 잠그면 됩니다.
아, 수고했어요. 이거 비디오 이제 꼭 갖고 다닐게요. <laughs> 또 시니어 몸에 생기면은 까먹으니까.
그러니까 말이야. 오케이, 됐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
자.